기무치, 기무치, 아이 좋아, 기무치. 우리 나빠루상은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혹시 동, 땡, 구에 신, 땡, 방, 동에서 혹시 내비게이션 회장, 유 회장이라고 아시나요? 내가 볼 때 알 것 같은데. 그리고 혹시 또 그 옆 동네 실, 땡, 동에서 인신매매, 작업대출 이런 거 하던 자범놈 혹시 빅, 현, 철이라고 아시나요? 아실 것 같아. 그리고 우리 나 빠루상은 통, 땡, 교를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빠루상, 혹시 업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업보. 업보는 뭐냐면요, 내가 잘못을 했을 때 나 때 벌을 받던가 나 때 벌을 받지 않으면 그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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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손이 벌을 받는 게 업보예요. 옛날 말로 하면 연좌제. 계속 내려가면서 벌을 받는 겁니다. 우리 빠루상은 딸도 업보를 받아서 상태가 메롱인데 우리 빠루상 남편은 보니까 상태가 아주 메롱메롱이더라고. 우리 빠루상은 업보를 알아야 됩니다. 빠루상, 지금이라도 죄를 뉘우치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사실을 실토하는 것 어떻습니까? 빠루상. 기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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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 아이 좋아.